한국을 빛낸 100명의 위인들, 그리고 독도는 우리 땅. 이 노래 다 아시죠? 그 노랫말에 등장하는 신라장군 이사부. 1500년 전 지금의 울릉도와 독도를 말하는 우산국을 정벌합니다. 1년에 2, 3일 하늘에 티 하나 없이 맑은 날이면 삼척에서 울릉도가 한눈에 보이는데요. 그 미지의 땅을 보고 출항을 결심했을 이사부 장군의 비장함이 느껴지시나요? 타고난 용기와 전략으로 울릉도에 도착해 이 검푸른 바다를 호령했을 텐데요. 그리고 울릉도에서 불과 90km 떨어져 있어 역시 맑은 날이면 선명히 보이는 섬이 또 하나 있습니다. 붉은 해의 금빛 찬란한 파도를 당당히 맞는 우리의 땅 독도. 이사부 장군의 우산국 복속, 그 역사적 사실이 오늘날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것을 뒷받침해주는 소중한 자료인데요. 그 역사를 기념하고 외로이 버티고 있는 독도를 위해 이사부 장군이 항해했던 바닷길을 매년 찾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올해로 7번째 이사부 장군 항로 탐사, 그 여정을 지금 시작합니다. 항로 탐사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날씨. 다행히 오늘 삼척의 하늘이 아주 맑은데요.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삼척시 정라동 삼척항입니다. 여러분, 이 뒤로 요트 쭉 보시죠. 와, 이 요트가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요트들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앞으로 이 요트를 타고 3박 4일 동안 울릉도에서 독도까지 긴 여행을 하는데요. 제가 이번에 독도 여행이 처음이거든요. 어떤 여행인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2008년에 시작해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이사부 장군 항로 탐사. 울릉도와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역사적 사실을 알리기 위해 힘써온 기념사업회의 홍보 활동 중 하나인데요. 적은 예산에도 많은 분들의 관심과 봉사로 지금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벌써 올해로 7회째인데요. 그 열정이 대단하죠.
신라시대 512년 이사부 장군이 즉 우산도, 오늘날 울릉도 독도가 되어 있죠. 그 섭정의 바닷길을 항로 탐사를 하는 날입니다. 예.
그런데 지금 10월이잖아요.
네.
10월이면 좀 하기 춥지 않을까요?
예, 저희들이 많이 망설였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올 봄 4월에 서해에서 세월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8월 초에 갈 계획을 잡고 있다가 재검토 재검토 한 결과 가도 되겠다 판단해서 오늘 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사부 기념사업 회원 36명과 자원봉사자 9명, 총 45명의 사람들이 올해 이사부 항로탐사 대원들인데요. 한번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사진 저도 같이 한번 찍을까요?
네. 아, 좀 눌러주세요. 네.
근데 오늘 좀 날씨가 추운 것 같아요. 그쵸?
네. 이제 따뜻해지겠죠, 오후가 되면.
오후가 되면 밤 되면 또 추워질 거 아니에요?
네.
걱정 안 되세요?
아, 걱정은 되는데. <laughs> 집을 떠난다니 너무 좋네요.
좋은 기회라 생각해요. 아, 모처럼 친구들하고 모여서 이렇게 뜨는 자리에 모였으니까 정말 많은 것도 보고 배우고 그렇게 돌아오려고 합니다.
안전하게 다녀오겠습니다!
본격적인 출항 전, 모두 모여 파이팅을 외치고 차례로 배에 올랐습니다. 왕복 480km의 긴 여정을 3년째 책임지고 있는 코리아나호의 선장 정채호 씨를 소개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가 너무 멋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또 우리나라에서 큰 배들 중에 하나라고 들었는데요.
아, 범선으로는 유일합니다. 네덜란드에서 만들어졌고요. 41m고 정원은 72명입니다. 돛 달고 대양을 항해하는 거 공부하는 그런 배고, 모험에 도전해서 성취욕을 느끼고 자기 인생의 어떤 전환점을, 터닝 포인트를 만들 훈련하는 배입니다.
네. 네. 와, 터닝포인트 인생의 전환점.
예.
부두에 묶었던 안전줄을 풀고 드디어 바다로 나가는 시간. 맑은 날씨가 출항을 축복하는 듯하고 떠나는 탐사대원들의 손인사도 가벼운데요. 이번 항로 탐사길도 안전하고 성공적으로 다녀올 수 있기를 희망하며 떠나는 사람들. 그리고 이들을 지켜줄 든든한 해경의 경비정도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 요트는 바람이 부는 날에 타야 잘 나간다고 하는데요. 돛에 바람을 가득 품었다 버렸다 하며 속력을 낸다고 합니다. 오늘 세찬 바람으로 돛을 활짝 펼치고 순항할 수 있겠는데요.
운전은요, 예, 자동차 운전하고 비슷해요.
네.
예, 자동차는 도로를 따라가야 되지만은 배는 이렇게 직선으로 배 다니는 길이 있지만은 현재 자기 콤파스 나침반으로 170을 기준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여기 앞에 있구나.
예, 앞에 있는 예.
1500년 전, 지금 같은 과학기술은 없었지만 삼척에서 정동 방향으로 끝없이 항해하다 보면 울릉도에 다다랐겠죠. 그리고 울릉도에서 불과 90km. 이사부 장군이 독도를 발견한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인지도 모릅니다.
춘분과 추분일 때 정동에서 해가 뜨니까 춘분과 추분일 때 해 뜨는 방향으로 계속 가면은 울릉도를 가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저는 추측을 합니다. 그것이 천문항해라 하고 있거든요.
경험 많은 항해사의 지도 아래 리포터가 요트 운전에 도전해보는데요. 일렁이는 파도 위 거대한 조타기를 운전하는 묘미가 대단했답니다. 위에 올라가 촬영하는 제작진도 넘실거리는 파도에 소리가 절로 나오는데요.
오, 무섭다, 무서워. <laughs>
먼 옛날 이사부 장군의 배도 이렇게 흔들리며 먼 길을 달려갔겠죠. 세차게 달리는 배 위, 생생한 역사 강의로 이사부 장군을 떠올립니다. 뭔가 독특한 소품도 등장하는데요.
아유, 이거 뭐 신기한 걸 만지고 계시길래 먼저 여쭤보려고. 이게 뭐예요?
아, 요거는 지금 해류병이라고요.
해류병이요?
예. 제가 이거 동해안의 해류를 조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나름대로 재활용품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효웅 씨가 손수 재활용품을 이용해 만들어 정성이 더해진 이사부 항로 탐사만을 위한 해류병. 이번에 그 의미를 더해줄 이벤트입니다.
일본으로 가든 러시아로 가든 태평양으로 가든 만약에 이게 해류가 되면은 어디 연락처를.
김세미 리포터도 해류병에 넣을 메시지를 적어보는데요. 과연 이 주소로 연락이 올까요? 이 메시지를 읽는 누군가가 그래, 맞아. 독도는 한국 땅이야 라고 답해 주었으면 좋겠네요.
김세미표 해류병 완성! 와.
삼척에서 울릉도로 가는 바다 한가운데 해류병 20개를 100m 간격으로 던졌습니다. 이 해류병들 어디서 다시 만나게 될까요? 넘실거리는 파도 위에 있다 보면 육지보다 체력 소모가 크겠죠. 예사롭지 않은 칼솜씨를 보여주는 탐사대원. 덕분에 싱싱한 회를 배 위에서 맛보는데요. 바다 위 고된 여정, 함께 나누어 먹기에 더 맛있는 시간입니다. 설거지도 차례를 정해 돌아가며 하는데요. 함께하기에 더 즐겁습니다. 우리는 지도 위 그 끝을 알고 있지만 먼 옛날 이사부 장군은 어떻게 느꼈을까요? 끝없는 바다를 보며 비장한 미래와 고독한 두려움도 느꼈을 텐데요. 어느새 붉은 노을이 코리아나호에 내려앉았습니다.
와, 보이시죠? 지금 울릉도 앞으로 1시간만 가면 도착할 수 있대요. 와.
바로 눈앞에 울릉도가 있는 것 같지만 앞으로 2시간은 더 가야 할 거리. 그래도 달려온 8시간에 비하면 얼마 안 되죠. 완전히 컴컴해지고 나서야 울릉도에 도착. 바람의 힘을 빌려 예상보다 빠른 10시간 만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울릉도에서의 하룻밤을 보내고 다음 날 아침, 울릉도의 맑은 가을 하늘이 대원들을 반기고 이사부 장군이 거닐었을 울릉도의 자연과 역사를 탐방합니다.
우리 땅!
저 맑은 바닷물 보이시나요? 울릉도 바다에서의 카약 체험까지, 그리고 최종 목적지, 우리 땅이라고 해도 자연이 허락해야 들어갈 수 있는 독도. 과연 탐사대원들은 입도할 수 있었을까요? 다음 주 못다한 이사부 항로 탐사 그 두 번째 이야기가 이어집니다.